이제 바로 네, 자연산 다리회센터예요. 이 주차장 넓어요. 남창다리 횟집, 남창다리 횟집이에요. 예약문이 뭐 돼 있는데 오늘 지금은 아무도 없는데 우리가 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럭 매운탕이 우럭 우럭 매운탕도 있습니다. 양쪽에 다 있어요. 이렇게 양쪽에 양쪽에 다 있어요.
밥을 안 먹고 뭘 찍은다고 그래요.
예. 미황사를 이제 가서 달마산을 가기 때문에 저 미황사 주차장이 있는 거예요. 삼 주차장.
일 주차장까지 올라가야 돼.
네.
약 삼백 미터 앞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목적지는 이백 오십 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지금 주차에서 주행하세요.
오케이요. 미황사 주차장이에요. 여기. 주차를 하고요. 이제 이쪽으로 해서 이제 산행을, 달마산을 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 코스에서 쭉 올, 오른쪽으로 가서 다시 일 코스로 내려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열로 가지 말고 열로 가는 거죠. 이게 팔봉산 올라왔는데 지켜보는 영상입니다. 야, 이게 굉장히 멋있어요. 응? 이 앞에도 이 위에가 바로 이 전라남도 쪽은 네, 다 올라왔어요. 근데 산이 굉장히 그 돌이 많아요. 그죠? 저기 막 운해 약간 아, 이 다도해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에 오른쪽에는 큰 바위 밑 옆으로 이 논농사, 밭농사, 때, 때죽나무 꽃이에요. 아, 위험한 코스입니다. 이거 보니까 거의 다 왔어요. 근데 여기가 굴이 있어요. 옛날에 그 팔봉산의 해상굴까지는 아닌데 이 굴을 통과해야 소원 하나 빌어준다는 그런 얘기가 있는 것 같아요. 야, 우리 네, 바위팀
이 바위 틈에 남아있는 나무가
바위팀에 나무 봐요. 으,
생명력이, 아,
대단한 거예요. 생명력은 대단하다. 인간도 대단하다.
저건 어떻게 살아가고 있어.
그러니까요.
나무가 뭐 건강해 보여.
네, 건강해 보여요. 야, 이게
나쁘지 않아.
이게 무슨 나무죠, 근데?
어,
때죽나무 아니고. 이 나무가, 에? 뭔 나무일까, 이거? 때죽나무 비슷한데 꽃이 아닌데?
먼 나무, 먼 나무.
예? 먼나무, 먼나무 되겠습니다. 달마산의 먼나무. 이거 봐요. 이렇게 바위 틈에 이런 대단한 나무를 찍게 돼서 영광입니다.
아이고, 머리야. 어우,
아멘 할렐루야. 남해아무탑을 감사의 보사. 저희는 다시 진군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여기서 보니까 이게 대, 우리 변대장님 오신대요. 와우. 어휴, 대장님 오신. 이렇게 아름다운 달마산입니다. 지금 여기가 하늘을 지금 보면서 제가 벌써 저까지 가셨네. 아, 차돌이는 이게 촬영하느라고 밥, 이,
한반도의 땅끝에 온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있나요, 그죠? 와, 이게 참 대단합니다, 영상이.
아, 달마산에서 또 다시 겸손함을 배웁니다.
역시 겸손.
겸손해야 됩니다, 산에서는. 아,
차돌이가 오늘 그 독사를 혼내준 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독사, 독사를 혼내준 거죠. 예, 독사를 만났습니다.
겸손해야 됩니다.
아, 독사한테도 겸손해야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앞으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오늘 달마산의 산행은 겸손입니다.
겸손입니다. 오늘의 달마산 주제는 겸손이 되겠습니다.
맛있고
네, 가시, 어, 글로 가시는 거 맞아요?
움직여보겠습니다.
어, 글로 가는 게 맞아요?
이 겸손하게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그렇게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요. 이렇게, 이게 다 돌이에요. 여기 옆에 보시면, 이런, 제가 이, 오랜만에 이 산에 왔는데, 영상, 이렇게 아름다운 영상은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매우 아름답습니다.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감탄. 로프를 이렇게 많이 이용해야 돼요. 독사 같은 로프입니다. 색깔이 구렁이 같기도 하고 색깔이. 달마산 정상이 되겠습니다. 달마봉. 달마봉 사백팔십구 미터 밖에 안 돼요. 근데 꽤 오래도록 올라온 것처럼 느껴지는 이 산이 됐습니다. 굉장히 오늘 산행이 좀 힘든 느낌. 바다가 보이죠? 저기 뭐 하얗게 대교가 보여요. 그러니까 이게 섬과 섬을 잇는 남도의 금강산 맞습니다. 남도의 금강산 달마산. 그리고 바다와 섬이 아름다운 다도해가 딱 보이는 겁니다. 이게. 자, 이 주위를 한번 영상을 천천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쭉 둘러서, 네, 찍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나비요? 이게 뭐예요? 뭐가 이렇게 막, 나비, 나비들이 이렇게, 어이, 나비들이 짝을 이룰 싸우네. 나비들이. 자, 이 옆으로도 돌아가서 이렇게 보여요. 뒤에도 이렇게 탑을 두고 이렇게 쭉 보는 겁니다. 지금. 아름다운 산 맞습니다. 어제도 아름다운 산이었는데, 아, 오늘은 더 다도해를 볼 수 있는 산. 탑이 있어요. 탑이 보이죠. 그래서 대장이 다 개폼을 잡고 있어요. 이렇게 허리춤하고 이렇게 딱 돌리면 반반 보이는 거잖아요. 지금. 제가 오늘 대낮에 또 소주 한 병 해가지고 반병 먹고, 아침에도 먹고 점심에도 먹고, 오늘은 해수욕장에서 자는 걸로 영상이 되겠습니다. 여기 탑이 있어요. 이렇게 탑. 휴, 잘, 잘 보이죠? 돌이 이게 권총처럼 생겼죠? 봐요, 그죠? 돌이 권총처럼 생겼어요. 요 돌을 한번 잘 보세요. 나쁜 일 하면 요 돌총으로 맞아 죽습니다. 좋습니다. 돌총. 천왕문. 여기가 미황사예요. 남파랑길 해남 보이죠? 여기 달마산, 오늘 달마산을 갔다 왔어요. 저희가 미황사에서 오른쪽으로 해서, 아, 오른쪽으로 해가지고 헬기장은 아니었는데 못 봤는데, 오른 고도숲길하고 땅끝 전망대, 땅끝탑, 예, 딱 돼 있습니다. 다음에 여기 잘 보이죠? 미황사 되겠습니다. 천왕문 이게 부장이에요. 절대 부장합니다.